안녕하세요. 행정사법인 미래 황해봉 대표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기업인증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은 기업인증을 꼭 받아야 하는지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기업인증이란 정부 및 공인기관이 특정 기준을 충족하는 기업에게 부여하는 공식적인 인증으로 기업의 신뢰성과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일정한 인증을 획득한 기업의 물건을 우선 구매하고 각종 세금 혜택을 부여하며 정부가 지원하는 다양한 사업에서 다른 기업에 비해 높은 점수를 부여하고 각종 정책 자금을 우선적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조달 시장으로의 접근을 통해 안정적으로 판로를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영역을 바로 지투비라고 부르는 것이고 기업 인증은 지투비 시장 조달 시장으로 들어가는 길목이자 마지막이 됩니다. 기업의 성장 단계별 기업 인증의 종류. 보시다시피 창업 후 성장 단계별로 받아야 할 다양한 인증들이 존재합니다. 일. 창업 초기에 받을 수 있는 인증. 우선 여성 대표자가 실질적으로 운영하는 기업을 지원, 육성하기 위해 지방중소벤처기업청에서 발급하는 인증이 여성기업 확인서입니다. 그 다음 창업기업 확인서입니다. 창업 개시 후 칠 년이 지나지 않은 기업들이 공공기관 우선 구매 제도에 참여하려면 반드시 발급받아야 하는 인증입니다. 그 외 각종 정책자금을 신청할 때에도 필요하고 공공기관이 재화나 서비스를 조달할 때 총액의 팔 퍼센트를 창업기업 확인서를 발급받은 기업으로부터 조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초기 창업 단계에서 발급받아 두어야 할 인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기술 및 노하우가 성장하고 있는 시기에 필요한 인증. 기업부설 연구소는 기업이 핵심 기술의 발전을 위해 스스로 설립한 연구소를 의미합니다. 연구 인력 및 시설 보유, 연구개발 활동을 수행하여야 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연구를 통한 기술 개발도 좋지만 무엇보다 이 인증 하나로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서 기업이 성장하는 단계에서는 필수적으로 획득해야 하는 인증입니다. 혜택은 연구개발비 세액공제 오십 퍼센트, 정부 연구개발 알앤디 사업 참여 인건비 및 시설투자, 세제 감면 종합투자세액공제 최대 삼십오 퍼센트, 기업부설 연구소용 부동산 지방세 감면 등입니다. 그 다음 아이에스오 국제인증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일만 사천일 등입니다. 아이에스오 인증은 정부에서 내어주는 인증은 아니지만 전 세계적인 기업 경영의 표준으로 통용되고 있는 인증인 만큼 국제시장에 진출을 희망하는 대표님들이 따야 하는 인증입니다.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에서 정한 품질 및 환경경영 인증입니다. 전 세계 표준으로 인정받고 있는 인증인 만큼 다른 정부기관 인증에 준하는 혜택들이 많이 있을 뿐만 아니라 기업 인증의 가장 마지막 단에 위치하고 있는 이노비즈 등의 기술 인증에 빠져서는 안 되는 인증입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기업이 생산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품질에 대한 인증이고 품질 경영 시스템 구축 및 운영, 고객 요구사항 충족 및 지속적인 개선, 노력, 문서화된 절차 등을 심사합니다. 아이에스오 일만 사천일 환경경영 시스템. 기업 경영의 친환경성에 대한 인증입니다. 이에스지 경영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지속가능한 기업 발전 트렌드입니다. 환경 영향을 고려한 경영 시스템 운영, 법규 준수 및 환경보호 노력, 지속적인 환경 성과 개선 등을 심사합니다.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 안전보건경영 시스템. 안전 및 보건 리스크 관리, 근로자 보호 및 안전한 작업 환경 구축, 법적 요구사항 준수 등을 심사합니다. 삼. 기술 및 연구개발 관련 인증. 우선 벤처기업 인증입니다. 기술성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인증합니다. 세부적으로는 벤처투자 유치, 혁신성 장유형 기술 혁신형 또는 성장형 기업 요건 충족, 연구개발비 비율 충족에 따라 인증합니다. 그 다음은 이노비즈 인증입니다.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인증합니다. 평가 내용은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 평가와 기업부설 연구소 보유입니다. 이노비즈는 이노베이션 혁신과 비즈니스 기업의 합성어로 기본적으로 창업 후 삼 년이 지난 후부터 도전이 가능하므로 다른 인증들과는 다르게 인증받기가 어렵습니다. 우선 기업부설 연구소를 보유하여야 하고 재무제표 평가부터 여러 종류의 구비 서류까지 준비되어야 하므로 자체적으로 인증받기는 어렵습니다. 어려운 만큼 수도권 취득세 중과 적용 면제 및 정기, 세무조사 유예, 기술보증료율 우대 등 엄청난 혜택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책자금 우선 지원, 공공기관 입찰 시 가점, 기술보증 및 금융지원입니다. 마지막으로 메인비즈 인증입니다. 경영혁신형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인증하고 평가 내용은 경영혁신 및 조직관리평가이며 혜택은 정책자금 및 금융지원, 공공기관 가점 부여, 연구개발 알앤디 사업 지원입니다. 그 외 혜택은 이노비즈 인증과 유사합니다. 결론적으로 기업 인증을 받으면 법적, 재정적 혜택뿐만 아니라 대외 신뢰도를 높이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각 기업의 특성과 목표에 맞는 적절한 인증을 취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기업 인증의 모든 것에 대해 개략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